난 유패라고 함! 예!
에 아니, 힘이 없어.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아까 EM이랑 떠서 그래?
배 아파.
<laughs> 아, 배가 아프구나. 네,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저만 랜덤 덱이거든요, 일단.
아,
왜냐면 여러분 이거 프텍, 이 프텍 아시죠? 이거. 네, 이 프텍을 아실 겁니다, 아마.
어,
네.
어. 그때 그거 뽑으면 안 되겠다.
<laughs> 일단 이런 덱인데요. 그러니까 이 프텍으로만 이어진 게 무려 총 5개의 덱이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많냐면요, 팬분들이 맨날 뭐 시드를 끼워준 다 이걸로 보내줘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제 덱이 5장이 돼버렸고요.
너 다 모았어?
저도 이렇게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짱이한테 하나를 고르게 한 다음에 그 덱으로 이제 퍼니멀 뜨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바로 골랐네. 이게 뭐 랜덤의 맛이죠? 뭘까요, 근데? <laughs> 저도 궁금해, 사실.
뭔지 모르겠다.
어? <gasps> 너 그레이드 버제스트만 골랐어.
아, 나 뭔지 몰라.
그레이드 버제라고 내가 새로 맞춘 덱이거든? 보면 알 거야. 네 카드 다 뺐을 거야.
뭔지 모르는데.
네 카드를 다 뺐을 거야.
헐.
Your card is my card. <laughs> 그걸 난 그걸 보여줄 수 있지. 가위바위보!
아,
이번 내가 이겼다. 성공이다. いただきます. 俺の成功いただきます.
음,
아, 맞다. 이거 새로 된 카드 추가 안 했다. 뭐 상관없다만. 아니, 상관 있네. 상관 있네. 카드 한 장 세트 한다 이게.
더러우.
응? 너 그거 파괴 활동하면 안 좋을 거라 생각하지? 고마워.
아, 맞다. 저기 있어.
<laughs> 고마워. <laughs> 굳이 뭘 묘지에서 이제 함정에다 체인 걸어서 특산시키는 거여서 고마워.
이거 묘지에서 특수하는 거야? 그래.
난 괜찮아. 난 고마워서.
버니멀 도그 소환.
으악, 도그땅!
활동 시저.
시저? 내가 시저?
역시, 올.
오울이다. 이 새끼 융합을 할 생각인가 보고.
그렇지.
이 유고 새끼. <laughs> 이 유고 새끼.
어택.
아, 이 카드가 코브라 파괴했을 때 이 카드를 가져온다.
예?
그러니까 코브라는 파괴되면 그 카드를 지정시켜서 내 카드로 만들 수 있어. 그리고 이 카드가 파괴되면 도구는 파괴돼.
엔드.
俺のターン 샤이닝 드로우. 카드 한 장을 세트한다. 도그로 어택. 너의 카드에 너에게 데미지를 받아라.
어, 저런.
이게 노래가 지금 이거 핸드폰 안 좋았으면 렉 걸리는 거 양해 좀 부탁드려요. And 자, 이러면서 이제 버제스트마도 내가 또 콤보를 할 수 있지.
들어.
이것이 바로 양악이라는 거다.
음,
근데 여기 또 새로운 추가한다는 걸 제가 깜빡하고 안 넣네요. 네, 이번에 받아가지고 집어넣었어야 했는데. 아쉽.
얘 뭐 효과 없어, 장착 효과.
장착, 이 카드가 파괴되면 도구가 파괴돼.
그거밖에 없어?
또 다른 효과는 그거 필드존에 있을 때 또 다른 효과는 함정 카드 효과를 파괴되면 이제 함정 카드 효과가 파괴됐을 때 이제 가져올 수도 있고.
어,
그러니까 몬스터 함정 효과가 파괴됐을 때 돼요.
어. 오.
신기하지? 그러니까 오울이다!
버니멀 올 소환. 효과 활동.
오울이다! 하.
나,
유고! 이거 1판 융합을 집어넣을 텐데 말이지. 이게 더 맛있는데. 내가 섞을 거야. 내가 섞을 거야, 주섬주섬.
이거.
아, 어깨가. 그리고 이 버제스토마 이게 그레이돌 버제가 이게 은근 좋아요. 물론 이게 좀 재미 들어가는 문제지만.
근데
하. <laughs> 더러워.
이런.
이 카드가 나왔네. 이건 버리기 좀 아까운데. 그러면 지금은 쓰면 안 되는 카드인가 보군. 도그러택!
잠깐만. 오, 오,
응?
오, 그렇지. 이때다, 이때야.
재배나, 어? 거는 순간 키랏! <laughs> 가드 효과 발동 체인! 특수 소환!
아, 네. 해놓고 덱에서 한 장 들어간다.
어? 왜 이렇게 좋아?
좋네.
어택!
네.
1200 라이프 데미지 주었다.
응?
빰빠밤. 빰빠카! 어? <laughs> 엔드!
드로우. 블랙홀. 아, 이거 나오는데.
<laughs>
이런.
안돼, 카나디아가 제대했어. 제대 안 제대려고 이거 세트한 건데.
퍼니멀 도그 소환.
도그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효과 활동. 어이구.
헉, 양을 보여줬어.
소환했다.
어? <laughs> 진짜? 아, 맞다. 편입 피드 스킨 특성할 수 있지. 이 새끼 자연스럽게 소환시키는 거 봐. 어우야.
베어 갖고 올까? 어딨지, 액트가? 퍼니멀 액트 어딨지?
야, 도그 근데 효과 발동 안 해?
갖고 오려고.
뭐, 액트에서 가져오게?
아니, 뭐, 융합 보고 갖고 와야지.
어. 아, 요번 너 새로 나온 융합 추가가 안 되지?
응.
일단 가져오고 생각해.
이건 모르겠다. 체인 갖고 와야지. 아, 체인 못 가져오나? 시저 또는 퍼니멀이구나. 퍼니멀.
<laughs> 체인 가져오면 나 망하는데. 체인 가져오면 나 망하는데 살았다.
체인 어떻게 갖고 있니?
가져올 방법 없어, 보이. <laughs> 없어, 보이.
에?
융합 진격 말고는 없어, 보이. 아니면 네가 그걸 이제 뭐더라, 변신을 해야 돼. 가면라이더처럼.
변신.
<laughs> 가면라이더 그거 하는 거.
저런.
빨리 가져와, 임마, 이 선택장애 새끼야. 체인 가져오면 되잖아. 그냥 시저 가져오면 되잖아. 시저 만능 물질이라고.
시저 한 장밖에 없잖아.
그니까. 어차피 이건 묘지로 가도 돼서 가져오잖아.
패 있잖아. 두 장.
개새끼. <laughs>
있다. 버니멀 베어 효과 활동. 안 되나? 시저랑
번역을 왜?
베어 해야겠다.
폐에서 벌어지면 뭘 가져오더라?
토이팟.
어? 도입파제 가져와! 도입파?
안 되겠다, 얘.
안 되냐? 아.
그냥 시프 효과 활동 올림.
어. 어유. 세상에.
그리고 끝인가?
올리고, 묘지에서, 아, 묘지에 있어야 되는구나.
어. 어.
왜 소환했지?
엄마.
바보같이.
엄마.
융합!
어. 도그랑? 시프랑 아니면 배거융합!
아니, 패에서. 야!
배융합!
빠!
반파카!
빰.
아, 이게 또 나루호도.
시프 효과 활동.
시브 건호슌카 체이 디노미스크스.
와.
이 카드를 버리는 것으로 필드에 존재하는 번호 카드를 조가이 제외한다.
갖는다고?
번호 중간 체이 올놈의 마이너스를 특수쇼와
응.
내 슬라임.
이거 효과 활동 올림.
어.
특수? 특수네. 그냥 특수 아니네.
어. 그리고 어떡하게.
일반산 했지.
어, 당연하지.
이런, 얘 공격 몇이야?
1200.
전투 파괴 안 돼?
아니, 파괴는 돼. 효과 대상이 되잖아.
아씨. 어쩌지?
어, 잠깐만. 아, 몬스터 효과를 받지 않아.
간다!
융합!
부황.
뭐가 있지?
쓰레기.
아, 그 양새끼? 아, 뭐지 효과가?
어택.
아, 그 배틀베이전 그 융합한 스마트 공격할 수 있는 거. 할렐루케냐 공격력을 절반으로 한다.
임.
공격력 절반을 한다. 체이.
헐.
다노미오스 특수소환. 넌 피도 하나 더 생겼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공격을 하겠습니다.
그러네.
깔봤어.
안 해, 씨발. 안 해, 안 해.
<laughs> 그래 그래. 아, 그렇게 선택지가 생겨버리구나.
엔드?
제기라. 어? 빗장백이다. 좋아, 개이득이야.
어.
<laughs> 장난이야. 두 장에 시작할게.
어?
엑시즈 소환. 나와라. 어딨냐? <laughs> 어딨냐? 어디로 가야 하오? 내가 그들을 치게 될 줄이야. 바로 이 카드 소환시켰지만 이 카드 안 시켜도 세 장 이상 내야 하기 때문에. 하늘의 기병 세인토레아.
아, 저 좋은데.
배틀 어택!
뭐야? 효과?
어? 그냥 전투 파괴 안 돼.
공격 몇이야?
2000. <laughs> 어.
족같다. 이때다! 으아!
아.
퍼니멀이 아니네.
Yes, I am. And
아니, 이런. 드로우.
yes, I am.
아니, 왜 시저가, 시저 있구나. 맞다.
시저. 시저 가신다. <laughs> 오리라니.
올 소환!
오리라니.
융합을 다 썼나? 있네.
여기 하나밖에 안 썼어요.
아, 두 개 썼어.
<laughs> 어, 진짜? 아, 내가 얘를 제외시켰구나.
니가 날려먹었어, 계속.
게이득.
이거 되게 은근 좋다.
야. 시저 효과 활동.
뭐 올리고, 아, 뭐 위로 올리고, 아, 올리는 거 보여주면 안 되나?
이거.
아.
뜨다, 유.
마사카 유거?
아씨, 잠깐만.
세인토리 어떻게 이길 생각이지?
전투로 이길 게 없는데.
효과는 파괴돼.
효과 파괴할 게 없잖아.
그 사자 새끼 없냐? 아, 사자는 소울로 하는 거구나.
이거 한 장밖에 안 줬잖아, 진짜.
<laughs> 깔깔깔깔깔깔깔깔. 깔깔깔깔깔깔깔깔.
뭐 어떡해.
응?
어떡하지? 그냥 얘 안 소환할래.
그래, 잘했어. 엔드해, 그냥.
엔드?
오, 진짜? 고마워. 드로우. 뭐지, 이 개판은? <laughs> 뭐지, 이 패의 개판은? 일단은 네가 보여준 걸 정말 감사하게 생각할게.
아.
올놈의 마이오스, 고노 카드를 파카이스로, 고노컨상 체인으로 할렐루케냐, 득스소환. 아, 이거 내 숨 막혀.
얘 계속 나와?
그러니까 원래는 제외가 되거든?
응.
근데 엑시즈를 하기 때문에 엑시즈 때문에 이게 묘지로 가버리잖아? 그것 때문에 약간 좀 그게 생겨가지고 계속 이제 소환시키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소환시킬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사기잖아, 이거.
자, 세인토리아 어택. 천 데미지를 받아라, 어리석은 놈.
포고령을 먹여야 돼. 아이.
히크.
포고령.
할렐루케냐 어택.
응.
원래 이거 근데 피드 남기면 단점이 얘네들은 파괴되면 제외돼.
제발. 소나라, 소.
근데 여기다가 이제 철벽을 집어넣으면 제외가 안 되게 되지.
엔드. 드로우.
키사마노 더한다.
융합징병.
아,
그거 사자특기.
생략하지 마. <laughs> 생략하지 마.
소 어딨냐? 잠깐만, 체인 할까? 아, 얘 공연이 났네.
생략하지 마, 이거서.
얘 뭐 있냐?
사자 보여줘. 그거 이제 전투 실행하고 소재나 째고 여기 사자 이거 보여준 거예요. 그걸 패로 되돌리거든.
오, 개좋잖아, 이거.
그렇지. 세인토리가 괜히 사기는 아니야. 괜히 비싼 게 아니라고.
오.
몸값을 하는 놈이지. 내놔라, 나의 카드다. 놔라.
그러면은, 소. 소가 안 보인다.
게이득.
소. 소랑
그래봤자 융합 징병을 지금 가져왔기 때문에 지금 사용을 못해도 돼.
융합을 할 수 있던데?
들켰다, 어떻게 하지? <laughs> 들켰다.
못하는 줄 알았어.
들켰다, 어떻게 하지?
융합하기 전에,
저 새끼 어떻게 융합할 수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내가 분명 안 알려줬는데. <laughs> 내가 안 알려줬는데 어떻게 알았지?
융합! 뿅.
와.
얘 한 장이면 두 장이구나. 모르겠다, 그냥 할래.
아, 아.
빠.
야, 이러면서 사자 새끼랑 융합했어야지, 그럼. 멋있게 쓰리.
빠.
왜 사자는 융합하는 그런 조건이 없단 말이다. 왜 배어만 그런단 말이다. 시저배어만 그러냐 말이다.
효과 활동.
니 효과 발동하고 또 공격할지 할 수 있냐?
공격, 직접 공격 못해. 직접 공격 못한대, 이 턴 쓰면.
아.
이거?
쓸모없잖아. 몬스터 때리면 그만이라고.
개같네.
버니멀 도그 소환. 엑시즈 해야지. 얘 4짜리냐?
3이야.
아.
비용. <laughs> 비용.
도입파 살까?
뭐요?
태가 있어야지. 다 나중에 쓰자.
아, 젠장을. 갑자기 밀리기 시작한다. 나의 역전의 카드가 필요해.
함정카드가 필요하다, 너.
<laughs> 역전의 카드가 필요하다. 아. 당신은 마음속에서 키랏.
5 갖고 와야지. 5. 5, 5, 5.
키랏. 노래 너무 큰 것 같다, 아무리 봐도.
5가 개좋네.
아, 이제 알았냐?
어택.
쉐기랄 1200 데미지.
공격, 원래 공격만큼 데미지 받아.
아, 하지만 이거는 함정, 묘지라는 순간 함정 카드가 돼버리지.
예?
지랄이야. <laughs>
무조건 함정카드 된다고? 뭐야 그건 진짜.
함정 카드잖아. 함정 카드지만 어차피 내 공격력이 있기 때문에 괜히 공격력이 있어가지고 맞았어 이미.
1700 어택! 아 그래.
응. 재미를 없앴다.
어택. 아 엔드.
또 어떡하노 이 나쁜 새끼. 얼마나 어떡하고 싶은 거야. 더러워.
아 이거 소환할걸.
엔드!
아 함정카드 나왔네. 드로우.
기사마도 한다.
오.
올. <laughs> 올.
버니몰.
진짜 올이야. 문제는 그거임.
효과. 아, 또 안 해. 와, 융합을 다 썼어. 3장이 있거든.
그럼 이제 500라이프 지불하고 융합을 하는 건가?
이게
헐. <laughs> 헐.
그렇지.
데미지 계산을 해봅시다. 망했네. 망했다.
나는 시저 효과 활동.
시저 싫어.
응.
싫어. 한 500 라이프로 해봤자, 강화까지 융합을 해봤자 어차피 강한 몬스터는 나오지 않는다고 보이.
효과 활동. 근데 제외될 것 같아.
뭐 하려 했던 거야?
야, 공격 씨.
아, 500 라이프 지불하고?
야. 뒤져. 뒤져!
그 카드 소환시 카나디아 효과 발동. 뒤집는다.
에?
체인.
그리고 벽이 나와.
나는,
소환시야? 그럼 이거 효과 써야지. 효과 활동 파괴.
아니, 소환시 말고
소환시 레벨.
데미지 스탯 하려 했는데. <laughs> 배틀 스탯 하려고 했는데.
소환시 레벨이 넘어.
아니, 배틀하는 거 아니었어요? 하셈.
야, 소환시라 그래갖고.
어택? 어택 시 그때 뒤집고 특수소환. 뒤집는 거야, 멍청. 제외 아니야. 제외는 얘야.
다행이다. 아, 어택.
아.
야.
아.
엔드?
아, 전체백 안 달았다. 미안.
얘 1700이야?
아니.
아, 얘 공격만큼 데미지잖아.
그게 아니라 얘.
얘는? 얘 왜 안 줘? 좋아.
공격만큼 데미지 또 줘?
1200!
아, 맞다. 두 장 제외돼야 한다. 묘지로 가는 게 아니구나. 잠깐만, 이게 설마.
맨 밑에.
역시 소어가 최고야.
엔드.
드로우. 플라즈마였지? 플라즈마 소환!
안돼, 가면라이더야! 안돼, 이렇게 져버리는 건가?
그렇지. 완전 소환.
안돼!
엑시즈 소.
왜?
뭐였지? 당신이 저보다 적네.
<laughs> 너 설마 벨즈비 달려있냐?
링. 나는 다이시즈 유토피아 어딨냐 유토피아.
탁태. 유토피아. 이 새끼 주창도 없는 주제.
유토피아가 제일 세.
이게 주창도 없는 주제에 어디서 까불어?
와.
<laughs>
아 근데 주창 없으면은 유토피아 필요 없지 않냐?
거의 필요 없지. 아니지. 두 번 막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지.
아 라바르바르 체인.
아.
아니! 뭔가 되게 그럴싸해졌다!
아.
효과 활동!
<laughs> 정말 그럴싸해졌다.
체인을 버리면 체인을 갖고 올 수, 아 체인이래. 그 뭐냐, 데스왕극 카드를 하나 갖고 올 수 있지. 데스왕극, 응?
하?
어?
<laughs> 하?
어? 아 페필드구나.
된?
미안해. 덱에서
<laughs>
아하, 그럼 딴 걸 보내야 돼. 보낼 게 있나?
없지 않나? 시저 말고는. 내가 시저 한 장밖에 안 준 이유가 바로 이거지.
그렇지, 없지. 그래.
개나쁨.
와, 신나쁘다.
<laughs> 유페이커 인성.
와, 어딨냐?
소재는 다시 돌아옵니다.
너 묘지에 쓰는 거 있지?
하?
허?
소환시!
아, 얘 효과 쓸 때 체인하면 상관없어.
그래.
효과 발동.
체인! 할렐루키아 공격의 절반! 체인 2! 체인! 이 카드를 파괴! 체인 3!
응?
그러하다.
이거 공개 절반? 해, 효과 발동 시니까 이거 슬슬 쓸 수 있지. 어택, 아, 파괴.
데미지를 받으면 뒤진다.
<laughs>
<laughs> 그랬다고 합니다. <laughs> 제기래! 그레이돌이 살짝 모자라.
왕. 둘 덱 수준이 비슷해.
너무 버티. <laughs> 아, 그래도 스플릿이 아니라 이거 패러사이트 나왔으면 이기는데.
이 덱은. 게다가 이 덱은 씨발 융합을 3개 썼는데. 왜?
<laughs> 융합 개세계에서도 겨우 이김.
와.
아, 나 이거 좀 아깝다. 나 이거 뭐더라. 그래도면 좀 잘 나왔으면 내가 이기는 건데. 아쉽. 네, 어쨌든 지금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끝.
근데 은근 재밌다.
끝.
<laughs> 제트 끝!